예, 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익산시장 정헌율입니다. 익산 도시계획시설과 제일풍경채 입주자 예비협의회 불협화음 제목으로 성립된 시민청원에 대해 답변드리고자 합니다. 본 청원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일 접수되어 오백이십여 명의 시민들께서 동참 의사를 밝혀주셨습니다. 우리시 정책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보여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시는 장기 미집행 도시공원 일몰제에 대비하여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마동, 수도산, 모인, 팔봉 일지구 근린공원은 도시공원 민간특례사업으로, 소라공원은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공급 촉진지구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근린공원은 도시민들의 휴식 및 여가 활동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도시의 주요 시설로서 지키고 가꿔야 할 필수 요소이며, 익산시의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를 결정짓는 주요 시설로서 현재 조성 중인 도심권 공원 내 가능한 다양하고 풍부한 녹색 공간을 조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수도산 근린공원 조성계획 변경안은 익산시의 기조 및 정책에 따라 명품 도시숲으로 조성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여 반영하였고, 실용적인 측면에서 좀 더 세련되고 아름다운 공원을 만들기 위하여 경관 및 공공디자인위원회, 교통영향평가, 조경 전문가 자문 등 관련 분야 전문가들 의견에 따라 현 계획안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이번 변경된 시설 중 수도광장을 예로 들면 기존 수도광장 조성계획은 광장 주변에 인조 화강석 블록 포장으로 계획하였으나 이번에는 포장 면적을 조정하고 광장 주변과 내부에 수목을 식재할 수 있는 녹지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 실제 광장 규모는 동일하며 광장에 수목과 휴게시설을 추가한 계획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고시문의 세부 시설 조서는 법적 양식에 따라 작성해야 하는 상황으로 정확한 시설명과 면적을 기재해야 하다 보니 면적 축소나 시설 폐지 등으로 표기는 하였으나 실제로 조성되는 공원은 시설과 녹지가 조화롭게 배치된 공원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또한 남부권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었던 수영장이 공원 내 건립 예정으로 지역 주민들께서 수영장 내에 헬스장 등 실내 체육시설을 설치해달라는 요청이 있어 수영장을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증축하였으며, 이로 인해 숲속도서관을 복합문화센터 내로 이전하여 동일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향후 유지관리가 어렵고 이용 시기가 계절적으로 한정되는 소규모 수경시설 등은 폐지하고 녹지 공간으로 대체하였으며, 탄생석 정원 등 일부 시설은 시민갤러리 정원 등으로 명칭을 변경하여 녹지 공간 확보와 장기적인 유지관리 용이성을 검토하여 변경하였습니다. 참고로 본 사업은 사업 제안 당시부터 공원 조성비를 확정하여 사업을 시행하는 방식으로 주민 요구 등 여건 변화에 따른 공원 조성 계획 변경이 이루어지더라도 공원 조성비 총액은 변경될 수 없습니다. 본 사업의 공원 조성 기간 또는 조성이 완료된 후에도 미흡한 공원시설에 대하여 지속적으로 시민들의 건의사항을 수렴하여 시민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공원으로 조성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시공사와 주민협의체 간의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 시는 도심 곳곳에 대규모 근린공원 조성으로 시민들에게 문화, 휴게, 조경시설이 어우러진 휴식 공간과 보다 나은 주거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환경 친화도시 익산을 만들기 위한 시민 여러분의 아낌없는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온라인 시민청원이 창의적인 정책 소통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변함없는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